여기서 잠깐만, 시르멜라 영코니까 영능하고 하면은 끝났네? 모를 수도 있어. 근데 모를 수도 있어요. 지금 필드 압박돼가지고 자기 영능 자기도 확인 못할 수도 있어요. 나가라고 그냥? 아니요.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에요. 모르긴? 죄송한데 알고 있었으면 왜 고민했을까요?
너의 패기를 시험해보겠다.
아, 오케이. 어, 이런 거는 기다리면 추하니까 빨리 나갈게요. 아니, 끝난 판에 뭐 잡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어. 아니, 추하게 뭐 요런 판 뭐 보고 있겠어요. 상대방 신경 쓰는 거. 자, 다음 때 넘어갈게요. 어? 잠깐만. 쾌 비밀 완벽 법사 앞에서 했잖아. 했잖아 이거. 어? 한 목숨밖에 안 남았네? 마지막 마지막 목숨 하렘 퀘스트 일 삼 일째. 지금 별 두 개밖에 안 돼서 지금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연승 해야 돼요. 요대까지고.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연승. 하, 마지막 목숨 요덱으로 오늘 깔끔하게 방어하도록 할게요. 자, 현재 승률 칠십일 퍼센트 기록하고 있는 하이랜더와 퀘드루와 힐드루 모든 드루이드의 합작. 어. 아홉 시간이 아니고 아홉 시까지였다고요?
수업을 시작하죠.
지금부터 모르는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올라가면 돼요. 오아시스의 천벌 가마솥 퀘스트 걸고요.
푸사형 저 박어런 여친런으로 한번 바꿔줘.
아니 무슨 여칠런이에요 또. 아, 돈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런 거 없는데. 어. 카야밈
수리 수리.
마녀졸개 비정골렘 씨. 천벌 치고 넘길게요. 음대생 실력 보여달라고요? 하나 둘. 아, 아 둘 셋. 아 셋 넷. 어? 오케이. 어. 흠. 흠.
알루 나다다.
영나고 명치고 넘길게요. 그냥 나가자고요? 죄송한데 나가면 끝이에요. <laughs> 나가면은, 나가면 끝이래요. 이거 마지막 모습이라고요, 이거. 마지막 코인이에요, 이거. 바다 배말. 퀘스트 안 깨냐고요? 어?
나이스. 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아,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덱으로 그 하렌 포탑 전사 해봤는데, 어, 그때까지는 조금 아깝게 졌네요. 오늘 마지막 경기는 이제 어? 아, 오늘 요렇게 하렌 퀘스트 경도 포탑 무기전사까지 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해봤는데, 어, 아쉽게 그 방어는 못 갔지만, 음, 하지만 게임은 많이 이겼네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할게요. 방송 보셔서 수고하셨어요. 뭐 하냐고요? 아니, 승률 오십칠 퍼센트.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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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마 이거 어, 어. 한, 한 두 개만 삭제해볼게요. 어, 어. 아니, 어? 아니, 주작이 아니고, 아니, 궁금증. 이것도 저거 승률 저기에 그거 되나? 승률 저기에 이제 바뀌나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어. 와! 오늘 푸사 육십칠 승률 레전드. 와. 오늘 진짜, 진짜 방어 코앞까지 왔는데 실패했네요. 와, 진짜 거의 다 이겼는데, 어. 오늘 일단 육십칠 퍼센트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방송 보셔서 수고하셨어요. 네? 네, 싫어요 는다고요? 어. 푸바 푸바.